안녕하세요. 스튜디오 리리입니다. 음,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어, パンとスープとネコ日和라는 지난번에 한번 소개해드렸던 적이 있는 책인데요. 한글 번역본과 일본 원서에서 제가 좋아하는 문구를 조금 비교해보면서 간단한 문장입니다. 한번 비교해서 읽어볼까 생각 중입니다. 시작할까요? 음, 출처는요. パンとスープとネコ日和라는 카도카와 하루키 지무쇼라는 곳에서 이천십팔 년 구월 팔 일에 이십삼 세로 발행된 책의 페이지 사십구 쪽입니다. 무레이요코 작품이고요. 이 책을 어, 지금 이렇게 또 한글 번역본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 책은 어디서 나왔냐면요. 빵과 스프, 고양이와 함께하기 좋은 날이란 제목으로 무레요코죠. 김난주역 블루 엘리펀트라는 출판사에서 이천십사 년 삼월 십오 일에 발행된 책이고요. 페이지 오십칠 페이지를 비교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アキコは傲慢かもしれないが、みんなに来てほしいとは思っていなかった。人には好き嫌いがあって当然、当然で、自分の店が嫌いな範疇に入れられてもそれが当たり前なのだ。一番いけないのは自分の気持ちがぶれることだ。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제가 핸드폰 화면을 보면서 읽으니까 조금, 어, 좀 난독증 비슷하게 어려웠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노트를 보고 읽을게요. アキコは傲慢かもしれないがみんなに来てほしいとは思っていなかった。人には好き嫌いがあって当然で、自分の店が嫌いな範疇に入れられてもそれが当たり前なのだ。一番いけないのは自分の気持ちがぶれることだ。 자, 마지막 문장 自分の気持ちがぶれることだ. 자, 이 문장 그냥 긍정의 평서문이죠. 어, 평서문 긍정인데, 자, 이 말을 조금 부정형으로 한글 번역해서 해서, 어, 조금 눈여겨볼 점인데요. 어, 一番いけないのは 가장 안 되는, 제일 안 되는 것은 그렇게 一番いけないのは 이렇게 여기 처음에, 어, 제일 씨는 부정으로 했죠. 어, 自分の気持ちがぶれることだ. 자신의 마음이 흔들리는 것이다. 자, 이 말을 가장 중요한 점은 또 이 부분에서는 그냥 긍정으로 처리했습니다. 제일 안 되는 것은 가장 중요한 점은 자신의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 것이다. 自分の気持ちがぶれることだ. 자신의 마음이 흔들리는 것이다가 안 되는 것이니까 가장 중요한 점은 자신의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 것이다. 번역이 매끄럽죠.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보시면요. 아키코와 고만까무시레나이가, 아키코는 오만할지도 모르겠지만 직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까무시레나이가 일지도 모르겠지만 민나니 키테 호시 때 호시 뭐뭐 해, 해 주었으면 좋겠다. 모두가 와주었으면 좋겠다. 모두가 왔으면 좋겠다. 또와 오모떼 이나갔다 라고는 생각하고 있지 않았다. 상태죠. 생각하고 있지 않은 상태 오모떼 이나갔다. 음, 히토니와 스키키라이가 때 사람들에게는 일반적인 사람들이죠. 히토니와 스키키라이가 때 좋고 싫음이 있어서 명사형으로 처리했습니다. 스키키라이 좋고 싫음 호불호. 어, 좋고 싫음이 있어서 있는 것이 토젠데 당연한 것이고 어, 있는 것이 토젠데 당연한 것이고 아떼 토젠데 때 토젠데 지분の店が嫌いな範疇に入れられても 수동으로 처리했죠. 入れられても 자신의 가게가 싫어하는 범주에 들어간다 하더라도 들어가진다 하더라도 소래가 아타리마에 나노다. 그건 당연한 일이다. 당연한 것이다. 이치방 이케나이 노와 그러니까 스키키라이가 때 좋고 싫음이 있으니까 싫어하는 사람이 자신의 가게를 싫어하는 범주에 넣게 되는 것은 당연한 일이다. 이치방 이케나이 노와 가장 안 되는 것은 지분노 키모치가 무레르고또다. 자, 거기에 연연해서 자신의 마음이 흔들리는 것이다. 그러니까 그걸 당연하게 받아들이라는 거죠. 좋고 싫음이 있으니까 혹여나 자신의 가게가 싫어하는 범주에 들어가더라도 그건 당연한 것이고 거기에 흔들려서는 안 된다. 그런 의미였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 무레요코 작품의 パンとスープとネコ日和라는 작품에서는 어, 엄마가 하던 가게를 엄마가 돌아가시고 나서 인수해서 그러니까 편집, 잡지사, 그러니까 출판사 일을 하던 이 나라는 화자가 어, 거기에 그 가게를 차리게 됩니다. 근데 그 출판사 일을 하면서 조금 요리 관련 책을 내면서 요리하는 분으로부터 요리의 소질이 있는 것 같다는 말도 들었던 것에 조금 자신감을 얻은 것도 있고요. 그래서 결국은 엄마가 하던 가게를 받아서 이제 레스토랑 뭐 간단한 브랜치 가게를 하게 되는데 어, 여러 가지로 그러니까 기존의 엄마의 단골 손님을 받아들일 만한 그런 컨셉이 자신과는 맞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인테리어도 내부 인테리어도 완전히 바꿔버리고 그러니까 책 내용을 너무 말하게 되는데 하여튼 그래서 이제 그런 내용에 있어서 어, 이 글이 나오고 있는 장면입니다. 어, 아키코와 고만카무시레나이가 이 부분은 오만한 생각일지 모르겠지만 아키코는 자신의 가게가 아키코와 고만카무시레나이가 민나니 키테 오시 또 아무데 이나갔다를 아키코를 뒤로 가져갔죠. 오만한 생각일지 모르겠지만 아키코는 오만한 생각일지 모르겠지만 조금 이상하죠. 오만한 생각일지 모르겠지만 아키코는 자신의 가게가 아무나 찾아올 수 있는 곳이기를 원치 않는다.
사람들 저마다 싫고 좋은 것이 있으니, 좋고 싫음이 있으니 好き嫌い를 어, 우리가 흔히 잘 쓰는 순서를 좀 바꿨죠. 싫고 좋은 것이 있으니 누군가가 자신의 가게를 싫어한다 해도 嫌いな範疇に入れられても自分の店が 어, 사물이 주어가 됐죠. 어, 自分の店が 사물이 주어가 돼서 수동 형태로 된 것을 入れられても를 사람 주어로 바꾸어서 능동으로 바꾸었습니다. 그러니까 왜냐하면 한국어에서는 우리 한국어에서는 어, 수동을 잘 안 쓰기 때문에 일본어의 사물 주어에 入れられても 수동 형태를 번역하실 때는요, 사람 주어를 바꾸어서 능동으로 하시는 게 어, 자연스러운 한국어 번역이 되는 거죠. 그래서 누군가가 자신의 가게를 싫어한다 해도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当然で 당연한 것이고 그건 당연한 것 일이다. 음, 문장이 일본어 문장이 어, 読点으로 조금 길어지니까 그걸 그냥 마침표로 우리는 끊어줬습니다. 一番いけないのは 가장 중요한 점, 제일 안 되는 것은 가장 중요한 점은 自分の気持ちがぶれることだ. 자신의 마음이 흔들리는 것이다. 안 되는 것은 흔들리는 것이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흔들리지 않는 것이다. 그런 형태로 번역을 했습니다. 어, 여기 어, 제가 이 문장을 가지고 온 이유는 번역 부분이 아주 좋아서라기보다는 전체적으로 뭐 김단주님께서 김단주님께서 어, 워낙 번역을 많이 하셔서 매끄럽게 번역하셨으리라고 믿고 저도 읽고 있는 중이고요. 그리고 어, 제가 이 부분은 번역보다는 어, 문장 자체 내용이 좋아서 한번 가지고 왔습니다. 자, 오늘도 좋은 시간 되세요.